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사백삼십육 번째 시간입니다. 어, 이번 시간은 중상모략이라는 말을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어, 최근에 매스컴에서 이렇게 이 말이 자주 나왔습니다. 그래서 중상모략, 우리가 굉장히 많이 쓰고 듣는데 사실은 모략은 좀 알아요. 모략, 뭔가 꾀를 부린다. 그래서 어, 남을 해치기 위해서 꾀를 부리는다. 중상이 무엇이냐 하는 것이 문제예요. 중상, 뭔가 상처를 내는 것 같습니다. 상은. 중은 무엇이냐? 자, 상처를 많이 입었느냐? 큰 상처를 입었다. 중상을 입었다. 중상의 반대말은 좀 가벼운 경자다. 경상이다. 그럼 여기에 무거운 상처인가? 그것도 아닙니다. 글자로 보면. 자, 내용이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중상은 가운데 중자입니다. 아, 가운데 상처를 입었는가? 네, 그것도 아닙니다. 어떤 건지는 뒤에 심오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은 뒤에서 찾아보고요. 우선 글자를 살펴보면 가운데 중이죠. 네, 가운데 중은 원래 어, 지금은 이런 식으로 막 중자로 씁니다만 원래 옛날 글자를 보면 이렇게 깃발의 모양이에요. 이것이 모양이 좀 변했습니다. 자, 깃발은 어, 가운데 이렇게 어떤 깃발을 하고 이렇게 좀 너풀거리는, 날리는 그런 것이 있습니다. 자, 이것은 이 깃발은 언제 쓰느냐? 뭐 일반적으로 깃발을 많이 쓸 수 있습니다만은 일반적으로 싸움을 한다. 적과 전투를 할 때 보통 부대를 세 개로 나눕니다. 하나가 있고 가운데 중심에 있고 또 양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좌군, 우군이 있어요. 가운데가 이제 본진이 됩니다. 총대장이 있는 데죠. 여기에 세우는 깃발이 이것이 중군기입니다. 중군. 가운데 있는 군사들의 위치다 하는 것이 일반적으로 가운데 본진에 세우는 기를 얘기한다. 그래서 가운데 세우기 때문에 가운데 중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근데 이 중자는 보면 어떻게 보면 깃발일 수도 있지만 어떤 물건을 위해서 내리, 내리 누른다. 이렇게 그렇죠. 뚫는다. 막 그런 뜻도 있겠죠. 내리 뚫는다는 뜻도 있으면 그럼 이 네모 입장에서 보면 이 네모의 입장에서 보면 뚫린다는 것이 되겠죠. 네, 제가 전에 몇 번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상당히 중자는 중요한 글자예요. 쉽고도 어려운 게 가운데 중입니다. 네, 뒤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상은 상처를 받았다. 이 글자가 원래는 자, 상처를 받는다. 사람이 상처를 받았다. 이렇게 해서 사람인이 들어갑니다. 오른쪽 글자는 이 두 가지로 나눠줘요. 사실은 가운데 이게 화살시가 있습니다. 여기 위에 화살시가 붙는데 화살시의 아랫부분은 생략이 됐어요. 그래서 화살이 어떻게 됐냐? 날아갔겠죠. 자, 날아간다는 것은 이것이, 이것이 변양입니다. 보면 이것이 햇빛이 해일 수도 있습니다. 해가 떴는데 해가 뜨면 햇살이 비치죠. 그래서 이렇게 햇살이 길게 비친다. 이렇게 보면 되겠어요. 물론 달리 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대가 있는데 이 대 위에 어, 이런 구슬이 있다. 옥구슬이 있다. 거기에서 빛이 이렇게 난다. 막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어쨌든 뭔가 쫙 어, 내뿜는다. 바깥으로 이렇게 그런 뜻이 있겠죠. 그러면 화살이 이렇게 햇살처럼 쭉 날아가서 사람에게 박혔다. 그러면 상처가 되겠죠. 네. 그러면 중상이다. 가운데 중, 왜 가운데 쓸까? 무슨 뜻일까? 아직까지 궁금증이 풀리지 않습니다. 모략은 보면 조금 글자가 복잡하죠. 우리가 자주 쓰는 낱말입니다만 글자는 복잡합니다. 꾀한다는 뜻이에요. 꾀한다. 뭔가 도모한다. 꾀를 낸다. 략도 다스린다라는 그런 뜻도 있고 또 꾀를 낸다는 그런 뜻도 있습니다. 글쎄요. 다스리기 위해서는 꾀를 내야 될까요? 자, 이 략자는 사실 뭐 여러 가지 좀 다른 뜻으로 쓰입니다만 여기에서는 꾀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면 모략은 꾀를 낸다. 누가 꾀를 내서 나를, 나를, 나에게 해를 주려고 한다. 그것이 이제 모략이 되겠죠. 그러면 중상하고 모략이다. 자, 꾀할 모자를 보면 뭔가 꾀를 내면서 말을 이렇게 한다 보면 되겠죠. 그래서 말서번이 들어갔습니다. 말로 꾀를 낸다. 여기서는 아무모예요. 아무라는 것은 누구인지 몰라요. 아무. 확정되지 않습니다. 특정되지 않습니다. 몰라. 그래서 어, 잘 모른다. 그런 뜻이에요. 그럼 이것은 원래는 이게 달감자죠. 달다는 뜻이에요. 입에 무엇을 먹고 있는 모양입니다. 맛을 보는 모양이에요. 그리고 나무예요. 원래 이것은 어, 매화나무의 열매, 매실을 먹는 것이다. 그런데 매실은 매화는 조금 신맛이 들죠. 어쨌든 여기서는 뭐 달감이 들었습니다만 매화나무의 열매를 얘기한다. 그런데 그것이 아무라는 뜻으로 바뀌었다. 이렇게 되겠어요. 자, 그러면 잘 모르는 것, 잘 모르는 것을 알기 위해서 뭔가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말을 맞추는 것이죠. 야, 그게 뭘까? 그게 뭘까? 어떻게 하면 알까? 그게 꾀를 낸다는 그런 뜻이에요. 자, 략은 다스린다는 뜻인데 밭, 밭입니다. 밭이 있다. 그리고 각각각이에요. 각각각에 대해서도 설명이 많습니다만 이것은 위에 부분에 이렇게 발이, 발이, 발이라는 글자가 있죠. 어, 발지자가 있습니다. 이것이 뒤집어진 모양이다. 이렇게 되겠어요. 지금 이 모양은 어, 맞지 않습니다만은 원래 발의 모양이 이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옛날 그림으로는 그것이 뒤집어져서 생긴 글자가 이렇게 된다. 그러면 발이 아래로 향하는 모양이에요. 이것은 발이 위로 향하는 것이고 이것은 발이 아래로 향한다. 어디에 온다는 것이죠. 어느 장소에. 이것이 어디냐? 집이다. 막 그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자, 내려온다. 그러면 온다는 것은 뭔가 연결이 된다는 것이에요. 연결이 되면 밭을 이렇게 땅을 일구어서 밭을 만들 때 어떤 칸을 만들지 않습니까? 이것은 누구 밭, 누구 밭. 그래서 밭을 어, 땅을 개간하고 쭉 연결을 시켜서 누구 밭이라는 것을 경계를 표한다는 그런 뜻으로 쓰입니다. 글자 하나 해석하는데 참 이런 핑계 저런 이유 다 갖다 대는 것 같습니다. 예, 학자들이 그렇게 설명들을 합니다. 물론 달리 설명하는 사람도 있습니다만 어쨌든 그렇게 해서 다스린다는 뜻이에요. 다스린다는 뜻인데 꾀라는 뜻도 있다. 그래서 모략은 어쨌든 꾀를 내어서 꾀를 내어서 나를 음해하려는가 보다. 누구를 음해한다. 막 그런 의미로 쓰이겠죠. 그러면 중상모략은 무슨 뜻인가? 제가 사전을 찾아보니 중상과 모략을 아울러 이런 말이다. 그럼 당연하죠. 이렇게만 설명이 돼 있어요. 달리 설명이 안 돼 있고. 그러면 이제 중상과 모략을 따로 찾아봐야 되겠죠. 예문을 보면 제가 가진 사전에는 중상모략을 일삼는 간신배들이다. 주로 간신배들이 많이 하죠. 그리고 여야가 상호 비방과 중상모략으로 시간을 보내고 있다. 우리나라 정치계가 이런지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가진 국어 사전에 이런 예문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중상과 모략을 따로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중상은 터무니없는 말로 남을 헐뜯어 명예를 손상시킨다. 이 중상과 이렇게 연결이 됩니까? 가운데 중과? 저는 연결 안 됩니다. 자, 또 다른 사전을 보니 근거 없는 말로 남을 헐뜯어 명예나 지위를 손상시킨다. 이것도 연결이 잘 안 됩니다. 연결이 된다면 뭔가 손상을 시킨다. 손상을 시킨다. 그렇죠? 이 상처니까 손상을 주겠죠. 그런데 가운데 중과는 이렇게 없습니다. 해석이 없습니다. 여기에 발로 봐도. 그래서 이제 중은 뭔가 가운데가 아닌 특별한 뜻을 가지고 있을 것이다. 일단은 그렇게 생각을 해볼까요? 자, 그리고 여기 헐뜯는다, 헐뜯는다라는 말이 있어서 제가 어, 우리 순 우리말도 이렇게 자세히 생각해 보면 이게 원래 무슨 뜻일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또 헐뜯는다는 것을 찾아봤습니다. 참고로 들어주시죠. 남의 흉을 잡아내어 말하는 것, 남의 나쁜 점을 들추어 말하는 것, 이걸 헐뜯는다. 예, 뭐 우리가 대략 알 수 있는 말이지만 사실 국어사전 찾아본 사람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어, 한 번씩 조금 이상하다, 느, 느낌 이상하다 하면 사전 한번 찾아보는 것도 좋습니다. 어쨌든 중상인데 이게 중자에 대한 해석이 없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중이 무슨 뜻이라고 생각이 될까요? 상은 좋습니다. 상처를 입힌다. 네. 자, 좀 볼까요? 그래서 앞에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습니다만 우리가 상처를 입었을 때 큰 상처를 입으면 중상이라 합니다. 이때 무거운 중자를 씁니다. 중상의 반대는 어, 잠깐 조금 다쳤다. 그럴 때는 경상이라 합니다. 가벼울 경자요. 중상, 경상. 그럼 이 가운데는 뭐냐? 중간되는 상처는 아닌 것 같아요. 중상과 경상 사이에 이 중상이라는 그 중간 정도 되는 상처로는 중상이라는 말이 국어사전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럼 이것이 뭐냐? 제가 여러 군데 찾아봤습니다. 별로 설명이 없어요. 그런데 찾아냈죠, 제가. 이 중 자체도 상처를 낸다는 뜻이에요.
아, 중이 가운데가 아니고 상처를 낸다. 상은 당연히 상처죠. 그러면 중도 상처를 내고 상도 상처를 낸다. 아, 왜 중이 상처냐? 자, 이런 것이 있는데 여기서 위에서 뚫어내렸다. 그러면 이 네모를 보면 좀 상처를 입겠죠. 좀 손상하겠죠. 저는 그렇게 그냥 생각을 해봤습니다. 맞는지 안 맞는지는 사실은 잘 모릅니다만 제 생각에는 맞으리라 생각이 되고, 또 틀린다 하더라도 더 이상의 설명이 없으면 그 정도로 이해도 충분하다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뒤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중에는 참 가운데 말고 여러 가지 뜻이 나와 있습니다. 어쨌든 중상은 상처를 받는다는 뜻이에요. 상처를 낸다. 어떤 사람을 헐 뜯어서 상처를 낸다는 것이에요. 이때는 꼭 물리적인 신체적인 상처가 아닌 경우가 있겠죠. 마음의 상처도 있고 여러 가지 상황을 어렵게 만든다든지 하는 그런 상처가 되겠죠. 그, 어, 명예나 지위 있는데 손상이 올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그것이 중상이다. 자, 그러면 중상을 하고 이제, 어, 보면 중은 가운데 중으로 일반적으로 쓰이는데 가운데가 아닌 뜻으로 쓰이는 말, 상당히 중요한 말을 제가 몇 개 뽑아봤습니다. 제가 사실은 전에 몇 번 설명을 드렸어요. 근데 이번 시간에 또 총정리한다는 생각으로 다시 한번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총을 쏜다든지 활을 쏘아서 명중을 시켰다. 명중은 가운데에 명했다. 그것이 아니고 맞추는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명은 뭐냐? 명은 어떤 지정한 장소라는 뜻이에요. 지정한 장소, 목표하는 장소, 그곳에 맞추었다는 뜻이에요. 적중했다. 이것은 가운데 적했다는 것이 아니라 적에 중했다는 뜻이에요. 적이라는 것은 표적지를 얘기합니다. 표적, 목적, 표적할 때 쓰는 적이에요. 어떤 표적지에 맞추었다는 뜻이에요. 딱 제대로 맞추었다. 그래서 백발백중은 백발을 쏘아서 백 개를 다 맞추었다는 뜻이에요. 가운데라는 뜻은 없습니다, 이게. 네. 자, 그리고 중풍에 들었다. 중풍, 풍에 들었다. 바람에 맞았다는 뜻이에요. 바람에 맞았다. 바람의 가운데가 아닙니다. 중독이 됐다. 독에 치였다는 뜻입니다. 독에 치였다. 독에 맞았다. 뇌졸중, 뇌졸중, 뇌가, 뇌가 졸음, 졸지에 갑자기, 뇌가 갑자기 맞았다는 뜻이에요. 뇌가 스트라이크 당했다. 네, 뇌가 한 대 두드려 맞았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가운데라는 뜻은 없습니다. 지금 말씀드린데. 자, 중상은 뭐냐? 중상은 상처, 상처를 낸다는 뜻이에요. 상도 상처를 내고, 위에 뜻과도 좀 다릅니다. 가운데라는 뜻도 없습니다. 어쨌든 상처를 낸다. 그런 뜻으로 쓰입니다. 민족 중흥. 이것은 가운데하고 조금 닮았습니다. 민족이 중흥을 한다. 우리 예전에 국민교육헌장에도 있죠. 우리는 민족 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 할 때 중흥이 뭐냐? 중흥.
중간에 일어선다는 뜻이에요. 어떤 민족의 역사가 쭉 연결되는데 흥했다가 쇠했다가 성했다가 쇠했다가 그런 것이 있겠죠. 흥했다가 쇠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간에 다시 일어난다. 그리고 또 흥합니다. 물론 또 다시 쇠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중간에 다시 일어난다는 것이 중흥입니다. 네. 자, 중용이라는 것도 있죠. 중용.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다. 이것은 물론 가운데라는 뜻이 좀 있습니다만 어쨌든 치우치지 않는다는 그런 뜻에 많이 봐야 되겠죠. 중견. 견은 딱딱하다는 것이에요. 딱딱하다. 우리가 호두 같은 거 뭐 이런 어, 견과류가 있죠. 딱딱하다는 뜻이에요. 가운데에서 딱딱하다. 가운데에서 굳건하다. 가운데 든든하다. 그것이 중견이에요. 이거야말로 가운데 중자가 어, 싸움을 할 때 어, 가운데 본부가 있고 왼쪽 부대가 있고 오른쪽 부대가 있을 때 가운데는 가장 튼튼해야 됩니다. 가운데가 무너지면 안 되겠죠. 그래서 그걸 중견, 중견 간부 또는 뭐 중견 부대라고도 할 수 있겠죠. 뭐 어떤 어, 그런 의미에서는 여기에서는 어, 중이라는 것은 막 깃발을 세운 그 가운데 있는 부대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우리가 많이 쓰는 낱말인데 그냥 들으면 아, 중 모르겠다. 그냥 가운데겠지. 가운데 중, 가운데 중만 외우기 때문에 해석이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자어는 꼭 한 번은 공부를 해야 된다는 게 제 생각이에요. 자, 모략은 아까 꾀, 꾀 했습니다. 네, 많이 설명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어쨌든 꾀를 냈다. 왜? 남을 해치려고 속임수를 써서 일을 꾸미는 것이 꾀를 낸다. 못된 꾀겠죠. 꾀도 좋은 꾀가 있고 못된 꾀가 있겠습니다만 못된 꾀다. 그러면 중상모략은 못된 꾀를 내서 남을 중상시킨다, 해친다, 그런 뜻이 되겠어요. 네, 우리가 앞으로도 많이 쓸 거예요. 중상모략, 중상모략. 그때 어, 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자, 모자에 대해서는 아까 앞으로 어, 이것이 달감자와 나무목이라고 해서 어, 매실을 뜻한다 했죠. 매실. 그런데 그것이 아무라는 뜻으로 바뀌었습니다. 잘 모른다. 특정이 안 된다. 모일, 모시 하면 어느 날, 어느 시, 몇 시인지는 모른다. 정확하게는 얘기할 수 없지만 작은 어느 날, 어느 시, 모일, 모시, 그리고 모시라는 게 있죠. 모시, 김모시, 이모시, 이름을 정확하게는 얘기하지 않는다. 홍길동이라고는 얘기하지 않고 홍모시 이렇게 이제 어, 정확하게 모른다. 아무, 아무개시 이렇게 하죠. 자, 이것을 써서 만드는 글자 중에서 이렇게 어, 꾀할 모자 이제 앞에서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모략인데 모의를 한다. 어떤 어, 작당을 한다. 역적 모의를 한다 할 때 모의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여자를 붙이면 매가 됩니다. 중매한다는 매가 돼요. 이게 중매, 중매한다는 뜻이에요. 중매가 무엇이냐? 잘 모른다. 이거 모른다 그랬죠. 모르는 여자를 모르는 여자를 이렇게 소개시켜주는 일이다. 그것이 중매다는 것이죠. 네. 그리고 여기에 불화자가 붙이면 매연이라 할 때 매입니다. 요즘 매연이라 말을 많이 쓰죠. 미세먼지 뭐 같은 매연. 매연은, 연은 연기연이고, 매는 왜 불화자와 아무해서 매연이 되느냐. 그것은 제가 자세히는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은 이렇게 쓴다. 그리고 유추를 하다 보면 좀 알 수 있겠죠. 뭔가 시커멓다. 이건 모른다는 뜻이잖아요. 모른다는 것은 검다는 뜻이에요. 불에, 불을 피우고 금댕이나 연기가 일어나는 것이다. 이렇게 억지로 해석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오늘 중상모략. 이때 가운데 중자를 쓴다. 가운데 중은 상처를 낸다, 해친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어, 정말 근거 없이, 근거 없이 이렇게 남을 해치는 말 하는 걸 중상한다. 그렇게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